페이지 백이십일 쪽 형성평가 풀이 시작합니다. 본 내용은 일차함수 활용이고 역시 활용이니만큼 식을 세우는 게 핵심입니다. 식 세우고, 식 세우는 요령을 잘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풀이를 해주시면 돼요. 자, 환자에게 오백 밀리리터가 들어가 있는 주사를 매분 십이 밀리리터의, 밀리리터의 비율을 가진다. 하나 팁을 드리자면 비율이 나올 때 놓치지 마세요. 알겠죠? 비율이라면 단위를 두 개 찾으세요. 단위. 왜냐면 비율이란 말 자체가 그 나눗셈이거든. 그치? 여-, 그러니까 두 가지를 비교했다는 뜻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매분이라는 것과 밀리리터라는 단위를 잘 생각해 보시면 매분이란 말 자체가 일 분당이라는 얘기지. 그쵸? 밀리리터가 십이 밀리리터는 뭐 당연히 양일 겁니다. 그쵸? 이 두 개를 비교할 수 있다라는 거거든. 자, 그 다음에 밑에 좀 더 읽어보니까 투여하기 시작한 지 X분 후에, 아, 시간을 X분으로 줬네. 그럼 얘는 X분으로 지금 시간이 바뀌었는데 일에서 X면 곱하기 X와 같죠? 그럼 이쪽에서도 곱하기 X를 해주면 X분 이후에는 십이 엑스 밀리리터만큼 양이 늘어났을 것 같아요. 됐죠? 어. 일정하게, 근데 봐봐. 근데 여기서도 마지막에 일정하게 투여, 투여하고 있다 라는 말을 했으니까 봐봐. 링거를 한번 상상해 보시면 병원에 링거 이렇게 어떤 고리에 이렇게 걸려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쫄쫄쫄 사람이 누워 있어서 맞고 있다고. 예. 맞고 있는데, 근데 이제 뭐냐, 당연히 물이 찰랑찰랑 오백 밀리리터가 있다가 지금 점점 줄어들지 않나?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일 분에 십이 밀리리터 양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줄어드는 거니까 마이너스 십이 밀리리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러니까 그래서 X분 후에는 마이너스 십이 엑스만큼 줄어드는 중이다. 됐지요? 자, 근데 원래 오백 밀리리터가 들어있었다 라고 한, 하는 거니까 오백에서 줄어드는 거지. 빼기 얼마? 십이 엑스만큼. 그렇게 다 줄어들고 남은, 남은 양을 y라고 한다 했으니까 일 번식은 y는 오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밀리리터가 됩니다. 됐죠? 그 다음에 여기서 삼십 분 후라 했으니까 x가 삼십이란 얘기겠지? 그래서 이 삼십을 대입하시면 됩니다. 어디다가? 여기다가. 그럼 x는 뒤에 있으니까 얘는 오백 빼기 오백 빼기 십이 곱하기 삼십이 되는 거죠.
정리하면 오백 빼기 삼백육십이 되니까 계산하면 백사십 밀리리터가 남은 양이 될 겁니다. 이게 정답이겠지. 됐지? 자, 이런 빨간색으로 지금 보여드렸지만 비율에 주목하세요. 이 번도 봅시다. 자, 보면 길이가 십육 센티미터 양초에 불을 붙이는데 십 분에, 아, 이거 또 나왔죠. 십 분에, 십 분에 이 센티미터씩 짧아진다. 그러면 역시 십 분 이 센티미터. 지금 단위가 다르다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 얘는 시간 단위고 얘는 길이 단위이기 때문에 얘 두 개를 비교 중이구나. 자, 근데 x분이라 했단 말이야. 십 분이 지금 x분으로 지금 바뀌었잖아. 지금 십을 바로 x로 고칠 수 있으면 좋긴 한데 이게 처음에 좀 익숙하지 않으면 중간 과정을 하나 꼭 거쳐주세요. 어떻게? 일 분으로 일단 고쳐보세요. 알겠죠? 바로 x분으로 갈 수 있으시면 참 좋겠지만 어, 일 분으로 고쳤다가 x로 넘어간 걸로 합시다. 십 분이 일 분으로 갔으니까 곱하기 십분의 일이 된 모습이고, 그러면 센티미터도 십분의 일을 해주면 십분의 이가 되겠고, 곱셈 해주면 약분하면 당연히 오분의 일 센티미터씩 일 분당 짧아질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도 짧아진다 했으니까 부호는 마이너스로 갑시다. 됐죠? 마이너스 오분의 일 센티미터로 갑시다. 자, 그러면 마지막에 일 분을 구했으니까 x분까지는 역시 곱하기 x가 드는 거고, 그러니까 오 분, 마이너스 오분의 일 센티미터에서도 곱하기 x를 해주면 얘는 마이너스 오분의 일 x 센티미터가 줄어들겠네. 근데 처음은 십육 센티미터였으니까요. 십육 빼기 오분의 일 x만큼 줄어들었을 거야. 십육에서 오분의 일만큼 줄어들었다. 됐죠? 그래서 마지막 길이는 y다. 됐지? 일 번 정답은 y는 십육 빼기 오분의 일 엑스 될 겁니다. 그래서 십육 분 후는 아까 x가 분이었잖아요. 그러니까 x가 십육 역시 대입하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y는 십육 빼기 오분의 일 곱하기 십육 이렇게 되죠. 됐지? 어, 얘는 뭐 딱, 딱, 딱 떨어지진 않겠네. 분수가 나오겠네요. 그래서 얘를 해보면, 어, 오분의 십육은 팔십, 어, 오분의 팔십이기 때문에 오분의 팔십 빼기 오분의 십육. 어, 좀 계산이 좀 지저분해서 안 보이겠네. 약간 공간 확보를 할게. 어, 멈췄다, 어, 멈췄다 보셔도 되는데. 자, 아무튼 마지막 계산 마무리하면 오분의 팔십 빼기 십육을 하시면 되니까 오분의, 어, 오십, 육십사 정도 됩니까? 그렇죠? 어, 육십사 정도 되겠다. 팔십 빼기 십육이니까, 어, 육십사겠네요. 오분의 육십사 센티미터가 정답이겠네. 됐죠? 어, 딱 분수, 딱 숫자로 안 떨어지고 분수로 나오네요.
자, 삼 번도 보자. 보시면 십오 센티미터 용수철에 일 그램 달 때마다 영 점 오 센티미터씩 늘어난다. 아, 역시 또 단위 두 개가 지금 나왔죠. 일 그램당 일 그램 달 때마다 일 그램당 영 점 오 센티미터. 그램은 무게 단위고요. 센티미터는 길이 단위니까 아, 역시 두 가지 단위를 비교하고 있다. 근데 어떤 추를 매달았더니 그 어떤 추가 뭔지 모르죠. 그러니까 뭐 x 그램짜리 달았다 봅시다. 그러면 x 그램을 달았더니 그러면 영 점 오 엑스만큼 늘어날 거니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럼 늘어난 이후의 길이를, 이후 길이를, 늘어나고 난 뒤의 길이를, 이후 길이를 우리끼리 y라고 정한다면 y는 십오에서 줄어든 게 아니라 늘어난 거니까 플러스고 얼마큼? 무게에다가 영 점 오 곱한 만큼 늘어나겠죠. 이런 관계식이 성립합니다. 근데 이제 길이가 마지막에 이십삼 점 오가 돼버렸다 했으니까 얘는 y가 이십삼 점 오다라고 계산해야 되는 거겠죠. 그러니 이십삼 점 오는 십오 더하기 영 점 오 엑스다. 역시 뭐 양변에 십 곱하고 하셔도 되는데 뭐 정리부터 하고 할까. 십오를 넘기면 계산하면 팔 점 오는 영 점 오 엑스다 이렇게 될 거예요. 됐죠? 됐지? 양변에 십 곱해서 나누기 오 해도 되는데 어, 나는 영 점 오가 이분의 일이라는 걸 알거든. 그래서 이분의 일 엑스가 팔 점 오라고 해보고 그럼 양변에 곱하기 이를 하면 정리될 거니까 아, 따라서 x는 십칠이 될 거예요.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네. 됐죠? 자, 사 번도 넘어가 보자. 역시 식 세우는 게 핵심이다. 컵에 담긴 팔십 도씨의 물을 실온에 놔둔 지 오 분 후에 물의 온도가 칠십 도였다. 자, 봐봐. 어, 지금 팔십 도에서 칠십 도로 지금 줄어들었잖아. 지금 십 도가 줄어든 게 보이죠? 그러면 오 분 동안에 십 도만큼 줄어들었잖아. 그러니까 오 분에 오 분은 마이너스 십 도 이렇게 비교를 하시면 되고, 그러면 일 분당 구해볼까? 일 분당은 마이너스 이 도씩 된 거예요. 그죠? 됐지? 그러면 x분이 지났다. 식으로 연습해보자. 이십사 도를 바로 계산, 이십사 분을 바로 계산해도 되긴 하는데, 어, 그래도 해보자. x분 후에는 마이너스 이 엑스 도씨만큼 떨어졌겠지.
그러면 마지막 온도를 y라 합시다. 그럼 팔십 도에서 떨어진 거니까 팔십에다가 빼기 이엑스 하시면 식이 완성되고, 근데 문제에서는 이십사 분 후를 궁금하다 했으니까 여기서 분은 x였죠? x가 이십사 역시 대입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팔십 빼기 사십팔이 될 것이고 얘는 어, 삼십이 정도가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삼십이 도씨 사 번입니다. 자, 오 번 볼게. 그래프로 나와 있어서 조금 헷갈릴 수 있지만 일 차 함수로 생각하세요. 일 차 함수 식을 만든다라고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기울기와 y절편이 필요할 겁니다. 아시겠지? 기울기는 복습해보면 에이엑스 더하기 b는 y라 했을 때 기울기는 일 차항 계수가 되겠고 y절편은 상수항이 되겠습니다. 잘 봐. 자, 기울기는 어떻게 구하냐? 여기 이 점에서 이 점까지를 가로 세로로 비교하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가로는 x끼리 비교하는 거니까 영과 백육십을 비교하면 오른쪽으로 플러스 백육십만큼 갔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 점에서 밑으로 가는 걸 조심하세요. 그러니까 팔십에서 y좌표는 팔십에서 영으로 내려갔으니까 마이너스 팔십이 됩니다. 그러면 x 증가량은 플러스 백육십, y 증가량은 마이너스 팔십. 당연하지만 기울기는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이니까 이렇게 계산한 거야. 약분 적절히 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겠지. 그럼 일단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엑스 더하기 상수항 돼야 되는데, 자, 여기서 잘 봐. y절편은 y축 위의 점이잖아요. 그러니까 y축, y축 위의 점이니까 당연히 팔십이 놈을 보셔야겠죠. 그러니까 상수항은 플러스 팔십 적으시면 된다. 됐지? 그렇게 관계라고 할 때 지금 이 통째로가 지금 요 그래프를 설명한 말입니다. 관계를 나타낸 것이다. 그 관계식을 방금 구한 거지. 됐지? 자, 남아있는 방향제가 삼십오 밀리리터. 방향제는 지금 밀리리터 단위만 잘 보셔도 좋은데 y죠? 그죠? y가 삼십오라는 거야. 이렇게. 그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팔십이면 그때 며칠 후인가? x는 시간이었거든? 엑스 일이라 돼 있으니까. 아, x를 구하라 그 뜻이야. 거꾸로 착각하시면 안 돼. x를 구하는 뜻입니다. 적절히 넘겨주면 팔십을 좌변으로 가는 걸로 할까? 마이너스 팔십으로 갈 테니까 마이너스 사십오 정도가 되겠네요. 됐죠? 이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다. 그러면 양변 풀풀 될 거고 곱하기 이 하면 되니까 아, x는 구십이겠지. 됐습니까? 계산은 당연히 곱하기 마이너스 이로 하시면 금방 나옵니다. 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역수가 마이너스 이니까. 자, x는 구십일이겠죠? 삼 번.
자, 육 번 봅시다. 육 번 보자. 육 번 도형 나왔는데 이 도형에서 지금 얘가 어, 지우개 했는데 왜 안 지워지지? 조금만 지우고 갈게. 보면 자, 가로 세로의 길이가 십이, 십오, 뭐 그림 설명입니다. 근데 이 부분의 힌트를 봐야겠네. 점 P가 D를 출발할 때 시작이 D랍니다. 그래서 C에서 끝이 날 거예요. 근데 C 방향으로 이 초에, 아, 또 이제 두 개 나왔지, 단위가. 이 초에 비교해보자. 이 초에 일 센티미터다. 그러면 일 초로 바꾸면, 초당으로 바꾸면 이분의 일 곱하기니까 얘도 해주면 이분의 일 센티미터씩 움직일 거야. 영 점 오로 해도, 해도 되지만 분수 그대로 가자. 그러면 X초만큼 흘렀다면 시간이 곱하기 X일 거니까요. 이쪽도 자연스럽게 이분의 일 X 센티미터겠지? 그게 선분 어디? 여기 길이가 이분의 일 X다. 됐습니까? 그쵸? 그렇잖아. 이만큼 움직였을 거니까 D에서 P 아래 방향으로, C 쪽으로 아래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까 어, 이 흰색 부분 디피, 선분 디피 길이겠죠? 얘는 선분 디피 이렇게 써, 적어주시면 또 옳습니다. 됐지? 선분 디피가 이분의 일 X 센티미터다. 자, 그러면 여기서 뭐라 했냐면 이 사, 사각형 에이비씨피 넓이를 Y라 했어. 아, Y는 넓이네. 누구? 이 보라색 사각형 넓이야. 근데 지금 사다리꼴이기 때문에 사다리꼴 넓이는 윗변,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였거든. 즉 선분 피씨, 피씨 길이를 알아야 돼. 근데 선분 피씨는 말이야. 선분 피씨는 어, 맞은편에 지금 잘 보면 십오거든. 지금 요게 십오잖아. 십오에서 디피 위의 길이를 뺀 게 지금 아래쪽 부분 길이죠. 그래서 십오 빼기 이분의 일 엑스가 윗변 길이가 될 거야. 그래서 자, 이제 윗변을 나는 선분 피씨로 하겠습니다. 선분 피씨에다가 아랫변 선분 에이비, 아랫변, 네, 아래, 아래변이라 하는 게 맞나? 아랫변이 맞나? 순간 좀 헷갈리네. 어, 그냥 뭐 아랫변이라 할게요. 사이시오 쓸게요. 아랫변이라 할게요. 아래변, 윗변, 아랫변. 그러니까 선분 피씨 더하기 선분 에이비에다가 곱하기 높이거든. 높이는 지금 여기서 비씨죠. 비씨는 십이랑 마주보니까 같겠죠. 그러니까 선분 비씨, 그 다음에 마지막에 나누기 이를 이제 중학생이니 곱하기 이분의 일로 갑시다. 그러면 선분 피씨는 아까 전에도 얘기했지만 여기 써놨죠. 십오에다가 이분의 일 뺀 거지. 그래서 십오 빼기 이분의 일 x, 에이비는 더하기 역시 십오 에다가 선분 비씨는 십이였죠. 그 다음에 이분의 일 해주면 넓이입니다. 정리하면 얘는 삼십 빼기 이분의 일 x에다가 요거 두 개 먼저 계산할게. 곱하기 육이다. 더 이상은 일부러 정리 안 할게요. 아, 할까요? 합시다. 하자, 하자, 하자. 그러면 얘는 백팔십 빼기 삼 엑스가 됩니다. 됐나? 백팔십 빼기 삼 엑스가 결국 y가 됩니다. 깔끔하게 정리됐죠? y는 백팔십 빼기 삼 엑스. 완전히 자 정리해주면 이렇게 깔끔하게 됩니다. 됐죠? 물론 지금 사다리꼴 넓이를 구하지 않고 다른 방법도 있긴 합니다. 다른 방법도 있긴 하지만 어, 우선은 이 정도로 갑시다. 물론 이 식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뭐 이것도 한번 해볼까? 자, 이 식에다가 뭐 이제 이십 초를 했으니까 x에 이십 넣으면 문제는 끝나는데, 자, 이거를 이해, 방금 요 과정을 이해하신 분은 두 번째 방법도 괜찮을 거니까 한번 이해해 보세요. 두 번째 방법 한번 해보면 전체 사다리, 전체 사각형 넓이는 십오 곱하기 십이 아닙니까? 근데 여기서 흰색 삼각형이 삼각형 A, P, D 흰색 삼각형만 사각형 A, B, C, D에서 빼도 되지 않느냐. 그러면 사각형 A, B, C, D는 전체니까 십오 곱하기 십이겠죠. 여기서 이 삼각형만 보면 높이가 십이고 밑변이 이분의 일 엑스지? 그러니까 이분의 일 엑스 곱하기 십이 곱하기 나누기 이 해야 되니까 이분의 일. 이거 뒤에 거 정리하면 사분의 일에다가 십이니까 어, 삼 엑스로 됩니다. 그래서 앞에 정리하면 백팔십이니까 백팔십 빼기 삼 엑스라고 y는이라고 쉽게 구할 수도 있어요. 즉 사다리꼴 넓이를 하느냐, 바로 구하느냐, 아니면 사각형에서 삼각형을 빼는 모양으로 넓이를 계산할 거냐, 뭐 둘 중에 원하는 방법으로 일 번, 이 번 중에 원하는 방법을 하셨으면 됩니다. 그 어느 방법이든 간에 선분 디피 길이는 필요하니까 이 비율 관계는 꼭 점검을 하십시오. 자, 어쨌든 x에 이십 넣으면 되니까 어, 얘는 백팔십 빼기 삼 곱하기 이십이겠죠? 육십이고 빼면 백이십이 되겠지. 백이십 제곱센티미터가 넓이가 됩니다. 됐지? 자, 우선은 간단하게 형성평가 여섯 개는 일단 여기서 한번 끊고 중단원 마무리가 좀 기니까 따로 한 번 더 녹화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선 종료합니다.